요한복음 2장 13절에서부터 25절, 이 성전을 헐라, 이 성전을 헐라 라는 말씀으로 이 새벽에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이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셔서 성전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호객행위를 하는 모든 장사치들에게 예수님께서 상을 뒤엎으시며 또 그리고 채찍을 드심으로 그들을 내쫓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사건 다음에 요한복음은 이렇게 성전 청결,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에 가셔서 이 물건을 사고 파는 자들을 내쫓으시는 장면을 기록해 놓았을까? 사실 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성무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물질과 또 그리고 모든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으신 그런 분이심을 강조했다면은 오늘 본문은 그 모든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백성들이 꼭 가져야 될 마음, 즉 성전을 청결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물질을 변화시킬 수 있고 또 바꿀 수 있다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그 변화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겠는가? 먼저 우리 삶 속에 들어온 다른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바랄 때 그 가져올 수 있는 육체의 욕심과 또 기복적인 신앙들을 내쫓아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하게 오늘 본문에서 성전의 본질적인 의미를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반발하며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 표적을 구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는 걸 볼 수 있죠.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헬라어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성전을 뜻하는 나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신약 성경에서 성전을 가리킬 때는 주로 두 가지 단어를 쓰는데 하나는 히에론이고 다른 하나는 나오스라는 거죠. 히에론은 성전의 마당을 포함한 전체 건물, 즉 장사꾼들이 머물던 외형적인 장소까지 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 19절에 말씀하신 나오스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 깊은 곳, 성소와 지성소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유대인들은 화려한 건물인 히에론을 자랑하면서 그곳을 이익의 수단으로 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신 참된 성전인 이 성소와 지성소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즉 웅장한 건물로 그들에게 치장되어진 곳으로 현혹되어지지 말고 우리가 정말로 성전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어야 되는가? 성전이라고 말씀하는 곳은 정말 하나님이 거할 만한 곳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물질을 변화시킬 수 있고 모든 능력으로 이 세상의 물질들을 하나님께서 바꿀 수 있으시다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떤 유익을 구하려 하는가? 생각해 봤을 때 이 모든 물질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이 능력을 가지고 전지전능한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많은 재화와 물질을 얻으려 한다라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그 모든 재화 물질을 추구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본질 자체에서 변화되어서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을 만한 성전이 되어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흘 만에 일으키시겠다고 하는 나우스, 즉 참된 성전이 바로 자기 자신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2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인 성전 신앙의 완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구약시대에는 성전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제사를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이 성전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건물 성전의 기능은 끝이 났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육체가 십자가에 찢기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긴 것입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성전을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성전을 부활하심으로 실제적으로 자신의 육신을 부활시킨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루살렘이라는 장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성소임을, 또 그리고 은혜의 보좌임을, 생명의 통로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신 곳이 바로 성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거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령이 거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만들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이 거할 수 있도록 하는 온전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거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사리사욕과 우리의 물질적인 욕심을 걷어내고 우리가 어떤 것을 걷어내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온전한 신앙을 가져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새로운 성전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물건을 사고 팔고 또 그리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또 그리고 어떤 재화를 얻기 위해서 하던 그 성전의 물질적인 행사, 그 모든 것들을 다 제하여 버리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 삶 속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다른 여러 가지 이물질들을 제거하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의탁하며 신뢰하며 나가는 모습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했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믿지 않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몸을 의탁하지 아니하셨다. 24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성전 마당의 장사꾼처럼 예수라는 이름을 통해서 이득을 보려는 마음, 기적만을 바라는 얄팍한 마음을 꿰뚫어 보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마음에는 자신의 몸을 의탁할 수 없으십니다. 주님은 건물로서의 성전을 허무셨지만 주님이 편안히 거하시고 쉴만한 마음의 성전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의 마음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냐 아니면 욕망이 들끓는 장사하는 집이냐? 우리는 건물 중심의 신앙, 내 유익을 위해서 예수를 찾는 기복신앙이란 옛 성전을 헐어버리고 화려하지만 공허한 성전이 무너진 자리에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의 주인 되시는 새로운 성전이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실 때 내가 이곳에는 편히 머물 수 있겠구나 하시며 기꺼이 자신을 의탁할 수 있을 만한 정결하고 신실한 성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 속에 거룩하지 않은 모든 우리의 욕심과 또 그리고 욕망을 잠재워 주시고 소멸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한 온전한 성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속에 임재하실 수 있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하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